썰그.
에이, 말도 안 돼. 아직도 그 낡은 임대 아파트에서 살고 있다고? 와, 진짜 대단하다. 나 같으면 쪽팔려서 말도 못 꺼낼 텐데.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돈이 없어서 미안. 근데 생각해보니까 빡치네. 뭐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같은 부자 동네는 부자 자식들끼리만 학교 다녀야지. 너같이 흙수저가 왜 우리 학교 다니냐? 아, 급 떨어져서 기분 나쁘네.
<laughs> 완전 급 떨어져.
레알 팩트 미쳤다. 너같이 흙수저는 그냥 네 수준에 맞게 그지같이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우리 학교를 올라 그래? 부모님이 너한테 뭐 가르쳐준 거 없어? 우리 부모님은 거지라 그런 거 몰라. 그치 그치. 임대 아파트 살 정도면 배움이 없는 부모긴 하겠다. 안 그러냐? 맞지. <laughs> 야! 생각해보니 우리 가족 45평 신축 아파트 사는데. <laughs> 에? 미안. 우리 반에 임대 아파트 사는 애가 딱 한 명 있었는데 더러 착각했다. <laughs> 근데 임대 아파트가 뭐냐? 그 뭐더라? 아니 그것도 모르냐? 하긴 우리같이 금수저는 모를 수도 있겠다. 그지 중에서도 상그지들이 집 살 돈 없어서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거임. 그거 저번에 우리 동네 생긴다고 레알 반대 시위 오지게 했잖아. 우리 엄마도 개빡쳐가지고 반대 시위 나갔지. 레알? 우리 엄마도인데. 그지면 그지답게 달동네에서나 살지. 김수저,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뭐야, 왜 갑자기 남의 대화 껴드네? 쟤가 우리 반에서 딱 한 명 임대 아파트 사는 애잖아. 아, <laughs> 맞아, 너였지. 예, 내가 뭘 잘못했니? 집은 그냥 사람 사는 곳인데 왜 그거 갖고 뭐라 하는데? 왜 집 갖고 니들은 맨날 잘난 척하냐고? 헐, 개띠꺼워. 잘난 척? 이건 잘난 척이 아니고 네 급이 우리보다 낫다는 증거란다. 레알 수저 말이 그저 팩트요. 진짜. 그리고 너 같은 애가 나한테 뭐라고 말할 자격은 있는 줄 아냐? 흙수저 주제. 됐다, 말을 말자. 논리에서 냅다 말리니 대화 비하도. 준호야, 추하다. 씨, 그만하라고. <laughs> 그 말 안 하면 어쩔 건데? 뭐 임대 아파트 사는 엄마라도 부르게? 준호야! 뭐하냐 넌? 임대 아파트 사는 준호 엄마처럼 달려. <laughs> 개똑같노! 야, 내가 그만하라고 했다. 야, 내가 어쩔 건데라고 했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어딜 깝쳐. 너 이제 인생 끝났다. 흙수저가 금수저를 치냐? 선생님한테 다 말할 거임. 선생님!
저희 교실에서 이렇게 폭력이 오간 건 처음입니다. 준호 아버지, 준호 교육에 좀 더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당신 애가 우리 애 얼굴 시퍼렇게 멍들게 해놨어. 이거 어떡할 거야?
제 아들도 이유 없이 때리진 않았을 겁니다. 선생님, 아이들끼리 왜 싸운 걸까요?
수조가 준호에게 말을 밉게 몇 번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도 폭력을 쓴 건 명백히 준호가 잘못한 행동입니다.
네네, 옳고 말고요 선생님. 그깟 말 몇 마디에 주먹을 날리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말이?
무슨 상처받는 말을 했다는 겁니까? 상황을 다 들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몰아붙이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몰아붙이다니? 야! 네 아들이 우리 애 얼굴 멍들게 했다고!
하, 어머님, 사실 수조가 준호에게 임대 아파트에 사는 것에 대해 무시하는 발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준호가 폭력을 쓴 건 잘못됐습니다.
허, 얘가 그 임대 아파트구나. 그깟 임대 아파트 얘기 좀 했다고 주먹을 휘둘러? 애가 흙수저 콤플렉스 있는 거 아니에요?
이보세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심하게 하십니까?
선생님, 준호 같은 애가 우리 수저랑 같은 학교에 계속 다녀도 되는 건가요? 강제 전학 같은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버님, 모든 책임을 준호한테만 돌리는 건 부당합니다. 우리 애도 수저가 임대 아파트 산다고 무시해서 감정적으로 상처받았을 겁니다.
그딴 걸로 상처? 애초에 그딴 임대 아파트 사는 환경에서 자라니까 멘탈도 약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임대 아파트 사는 애가 왜 부자 동네 학교에 다닙니까? 급이 안 맞게!
집안 형편이 안 좋으니 애가 이렇게 불안정한 거죠. 그리고 애 엄마는 도대체 어디서 뭐 하길래 애 아빠만 옵니까?
이보세요! 그게 지금 이 상황과 무슨 연관입니까?
그 와중에 애 엄마 어디 있는지 말 못하는 거 봐. 이혼 가정인가 보네.
그래서 애 정서가 이렇게 불안정했던 거구만.
이혼이 아니라 병으로 일찍 별세했습니다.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지금 서로 감정이 격해지신 것 같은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수저 부모님 말처럼 학폭위를 열어 준호에 대한 조치를 논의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학폭위 꼭 열죠. 이런 정서 불안정한 임대 아파트 사는 애랑 어떻게 같이 지냅니까?
정서가 불안정하다뇨!
시끄럽고 명함이나 주쇼. 치료비 청구하게.
아이, 참, 잠시만요. 제가 급하게 오다가 지갑을 두고 왔네요.
명함은 있고 임대 아파트 사는 거 보면 직업도 없어 보이는데 일해요 일. 애도 있는 양반이.
먼저 가보겠습니다. 에휴, 진짜. 준호야, 왜 집에 안 갔어?
죄송해요, 아빠. 아빠 바쁘신데 제가 괜히 사고나 치고.
우리 준호 그것 때문에 아빠 기다렸어? 물론 때린 건 잘못된 거지만 얘기 들어보니 우리 준호가 마음고생이 컸을 것 같네. 아빠가 다 해결할게. 집에 가자.
아, 저 잠깐 교실에서 뭐 할 거 있어서 먼저 가세요.
알았어. 너무 늦지 말고 들어와라.
결국 김수전네 부모님은 나를 학교폭력으로 신고했고 학폭위가 열리게 되었다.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는 교직원, 학부모위원, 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되었는데 하필 그 학부모위원 중에는 얍삽이 엄마도 있었다. 임대 아파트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학부모들이 나를 좋게 보지 않았기에 상황은 나에게 불리하게 흘러가는 게 뻔했다. 학폭위가 열려 사건을 조사하고 진술을 듣는 과정에서 그 편파적인 분위기는 더욱 선명하게 느껴졌다.
바쁘신데 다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쟤랑 같은 공간에서 숨도 쉬기 싫은데.
학폭위 도중 이렇게 막 만나자고 하시는 거 준호에게 굉장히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도 학폭위에 참여하시는 건가요?
제가 사건 접수도 하고 경위조사도 했으니 참여한다고 봐도 되겠네요.
아니, 그딴 거 물어볼 거면 우리 왜 부른?
아저씨, 내가 당신처럼 한가한 줄 알아?
그렇군요. 선생님, 이 학폭위는 공정하지 않습니다. 이걸 알리고 싶은데 어디에 알려야 할까요?
어머, 저 아저씨 뭐라니? 아저씨, 술 마셨어?
불공정하다는 거에 대한 명확한 증거가 있으십니까?
네, 잊고 말고요.
무슨 증거?
학교에다 제출하셨나요?
학교는 아직인데 다른 곳에다가는 제출했습니다.
어디다 제출을 해요?
경찰이요?
뭐길래 경찰에 제출을 해요?
흙수저는 경찰 이용 못하게 하면 안 엄마?
너무 편파적으로 학폭위 진행하시길래 제가 용기 좀 내봤어요. 사실 저번에 선생님한테 할 이야기가 있어서 아빠 보내고 상담실로 갔다가 수상한 이야기를 들어가지고요.
이 정도면 우리의 문제없이 해결될 수 있겠죠, 선생님?
네, 잘 처리될 겁니다.
고맙습니다.
뇌물 주고받은 것 같길래 촬영했고 고민하다 어제 아빠한테 용기 내서 다 말했습니다.
아버님, 그건 오해입니다.
임대아파트 사는 주제에 니들 이길 것 같냐?
야, 어차피 그거 불법 촬영이라 법적 증거도 채택 안 돼!
학부모와 담임이 뇌물을 주고받길래 공익을 위한 목적으로 증거를 확보한 겁니다.
우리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는 알아?
우리 아빠 사업해서 돈 개 많아.
이 시간쯤이면 남편분께서는 전화받지 못할 정도로 바쁘실 겁니다.
뭐래? 아이씨, 왜 안 받아?
저는 세무조사관입니다. 일전에 남편분이 명함을 주셨을 때 회사 정보를 살펴봤죠. 그런데 매출 비용 구조가 이상하더군요. 매출에 비해 비용 처리가 과도하고 일부 매입 내역은 허위로 보였습니다. 자금 흐름도 굉장히 복잡하길래 더 자세히 파보니 탈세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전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아마도 지금 남편분 회사는 탈세 혐의로 조사가 진행 중일 겁니다.
말도 안 돼!
뭐야, 엄마 왜 그러는데? 탈세가 뭐임?
경찰입니다. 뇌물 혐의 제보 받고 왔습니다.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습니다.
아, 안 돼!
부자 아들내미라더니 불법 탈세자 아들이었네. 엄마 체포되는데 배웅 좀 해주지 그래?
야, 우리가 질 것 같아. 응, 이미 너 처발림.
그렇게 내가 피해자 신분으로 학폭위 재조사가 열렸고 난 학폭위에서 그간의 괴롭힘을 증명해냈다. 그리하여 김수저는 학폭위 재조사에서 가해자로 밝혀지며 강제전학 조치를 받았고, 김수저와 항상 같이 괴롭힌 조무래기들도 가담한 사실들이 드러나 정학 처분을 받으며 학폭 기록이 꼬리표로 남게 되었다. 선생님은 뇌물수수와 학폭 사건 은폐 시도로 교사직에서 해임되고 공무원 자격을 박탈당했으며, 김수저 부모님 또한 교사에게 뇌물을 제공한 혐의로 법적 처벌을 받았고 세무조사와 함께 재산 압류와 사회적 추락을 겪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바르게 살기! 예!
끝!